집에서 독학재수를 한 이유가 좀 특별히 있어요?
집에서 잘 할만하던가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우리 학생 자기소개부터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서울 삼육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올해 집에서 독학재수를 한 재수생 정동현입니다.
작년 성적 이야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국어는 82점, 수학은 88점, 영어는 87점, 한국사는 1등급, 탐구는 화학 1은 45점, 생명과학 1은 48점 나왔습니다.
작년에는 그러면 어떤 대학에 좀 가고 싶었다든지 어디 학과를 가고 싶었다든지 그런 게 있었을까요?
사실 작년에는 경희대학교 화학과를 목표로 했는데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 이제 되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선택을 조금 유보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경희대 화학과를 목표로 잡게 됐습니다.
하고 싶은 건 뭐였어요?
하고 싶은 게 선생님 일을 좀 하고 싶었고 교수도 한번 해보고 싶었고 연구원도 해보고 싶고 일이 많아서
약간 다 아카데믹한 거, 학술적인 거를 하고 싶어요.
학구적이다.
네, 그런 걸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일단 넣고 싶은 대로 학교 상담도 안 받았어요.
혹시 원서는 쓰셨어요?
<laughs> 그냥 이 정도면 안
그냥 넣은 거요?
네.
되나? <laughs> 해가지고
<laughs>
강하다 보다.
가군에 경희대 화학과를 썼고 나군에 한양대 건축공학과, 다군에는 건국대 융합생명.
네. 건축공은 왜 썼어요?
건축공은 한양대기도 하고 멋있기도 해서 하고 싶은 게 아직 명확하지 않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경희대 화학과는 추가 합격까지는 했는데 그래도 조금 더 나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재수를 하겠다고 생각을 해서 네, 등록을 아예 안 하고
그럼 아예 등록을 안 하신 거예요?
그럼 걸어두지 않나?
보통 반수를 요즘 많이 하는데.
응. 그럼 평소 모의고사보다도 못 나온 거였겠네요, 수능이.
6월, 9월을 정말 못 봤었는데 모의고사 3, 4, 6, 7 이렇게 보잖아요. 모의고사가 6월, 9월에만 이렇게 심박수 그것처럼 <laughs> 교육청 모의고사처럼 수능이 나왔는데 국어만 거기서 좀 떨어졌어요.
올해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 그럼 올해는 좀 어떻게 보셨어요? 수능을?
국어는 84점, 수학은 96점, 영어는 87점, 한국사 1등급. 올해는 화학2를 봐가지고 화학2가 34점, 그리고 생명과학 1이 47점으로 1등급 예측하고 있어요.
네. 네. 집에서 독학재수를 한 이유가 좀 특별히 있어요?
진짜 집돌이는 아니었는데 재수를 하고 막 코로나도 터지니까 밖에 진짜 나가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laughs> 사실 집 5분 거리에 독서실이 있는데 그냥 집에서 환경 조성해서 한다고 말씀드리고 돈도 아끼고 일석이조로.
집에서 잘 할만하던가요?
아니요.
독학재수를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어떻게 성적 올렸는지가 궁금해요.
독학재수를 할 때는 자기에 대해서 너무 관대해지려고 하면 예를 들어서 10시부터 공부해야지 하고 시계 보니까 10시 2분이면 10시 10분부터 공부해야지, 용각충이 되면 그날은 공부를 못할 수도 있으니까 정말 자신에 대해서 냉철한 잣대가 필요하고 이제 현역 때는 과목별로 시간도 재고 하루 공부 얼마나 했는지도 시간을 재고 했는데, 재수 때는 사실 어차피 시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오늘 하고 싶은 만큼까지 다 하고 재보진 않았지만 시간을 신경 쓰지 않고 공부하는 게 저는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저희가 먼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혹시 학생이 궁금한 게 있을까요?
네. 올해 화학2를 선택한 이유가 어찌 보면 서울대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서울대를 사실 써볼 수는 있을지, 가능성이 어느 정도나 있을지가 제일 궁금합니다.
온리 서울대?
약간?
<laughs>
<laughs> 작년 같은 경우는 화학 관련한 학과를 좀 지망을 한다라고 했었고 올해도 크게 다르지는 않은 건가요? 서울대 이외의 다른 학교에 대해서도 화학 계열의 학과를 좀 선호를 하시는 건가요?
네, 화학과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 서울대를 만약에 쓴다면 생물교육과나 화학교육과 해서 가르치는 일에,
서울대에 대해서만 사범대를 생각하고 다른 학교는 사범대는
다른 학교는 화학과라든지.
네. 아, 그래, 순수 학문을 하겠다. 본인은 학교 우선이에요? 학과 우선이에요?
제가 학과랑 학교를 구분하기가 좀 애매한 게, 학과를 마음속으로 우선하는데 서울대를 제일 우선해서 서울대 다음에 학과 다음에 학교. 네.
저 이렇게 서울대 좋아하는 사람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러면 이제 되든 안 되든 확률과 상관없이 이제 올림픽 정신으로라도 서울대를 좀 써보고 싶다.
네.
우리 이제 봉현님 성적이 되게 애매한 부분이 서울대를 이제 자력으로 붙기가 쉬운 점수는 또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살짝 부족한 점수고.
네.
근데 보통 이제 서울대를 쓸 때 서울대가 지금 가군에 있잖아요. 나군에 자연계 학생들이 연대를 조금 더 선호를 해서 연대를 쓰고 가군에 서울대를 이렇게 쓰고, 그러니까 서울대 상향으로 쓸 때 그렇게 많이 하는데, 사실 우리 학생이 연대랑 고대식 둘 다 좀 불리해요.
네.
이게 연대 입시 요강을 찾아보면 5점 깎인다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변환을 해보면 5점이 조금 넘게 깎이거든요. 그러니까 연대식으로 상당히 불리하고, 또 이제 고대는 연대에 비해서는 국어를 조금 더 많이 반영을 해요. 근데 이제 우리는 국어 점수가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우리가 반영비가 상으로 유리한 거는 서강대나 서울대 학교인데, 이제 서강대는 일단 가군에 있어서 서울대랑 겹치니까 못 쓰고, 우리가 가군에 서울대는 무조건 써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나군에 이제 한양대 상위과를 써보는 거예요. 요즘은 사실 이런 식의 원서 조합이 되게 많이 나와요. 후과목을 본 학생들이 한양대에서 3%의 가산점이 들어가요. 연고대 입시는 좀 빡빡한데 서울대 입시가 워낙 많이 예전에 비해서 좀 쉬워졌다 보니까 이제 한양대 상위과를 쓰고 서울대를 이제 좀 하위과에서 이제 상향 지원해보는 식으로 많이 하죠. 농대랑 사범대를 가장 하위 라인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사범대를 쓸 때 아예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쓸 정도는 또 아니에요. 면접도 있고 자연계 사범대 면접은 인문계보다는 조금 더 뒤집어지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문제 풀이식으로 들어가니까 메달권까지는 바라볼 수 있을 법하다, 그 정도 느낌으로 서울대를 써볼 수 있을 것 같고, 나군에는 지금은 제일 합리적인 선택지는 한양대일 것 같은데, 아까 학생이 말했듯이 난 서울대 1순위, 2순위는 학과, 3순위가 학교 이렇게 됐다고 했으니까 나군에서 고대 하위과를 챙기기보다 한양대 상위과를 챙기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 가군의 서울대 하위과, 나군의 이제 한양대 상위과 뭐 이렇게.
그러면은 의연쌤 말대로 고대 하위과랑 한양대 상위과 정도면 뭐 한양대가 선호되는 건가요?
저는 한양대 상위학과 선호합니다.
한양대.
서울대 지원 가능성에 대해서는 뭐 저는 써볼만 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탐구 과목에 대해서 많은 학생들이 조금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표준 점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학교에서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실 거예요. 탐구는 이 과목이 표준 점수가 좀 잘 나오니까, 특히 이제 자연계 학생들은 생물지학 표준 점수 잘 나오니까 이걸 해라 라고 많이 하는데, 사실 탐구가 이제 우리 같이 서울 소재 상위권 학교를 쓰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백분위가 훨씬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백분위를 변환한 점수가 들어가는 거라서 우리는 그거에 따라서 서울대를 쓰고 말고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1년을 부정하지 않기 위해서 한번 <laughs> 써봐야겠다 이렇게 결심한 상태이기 때문에 면접 준비를 빨리 시작을 해야죠.
근데 만약에 봉식 친구랑 똑같은 성적이 왔어요. 서울대가 너무 가고 싶긴 한데 정 어려우면 서강대를 쓰고 싶대요, 가군에. 그럼 각각 가능성을 어떻게 설명하실 건지.
이 정도 친구 그냥 컨설팅 오면은 제가 2안으로 이거를 말씀드렸을 것 같고, 1안으로는 이제 제일 먼저 여쭤봐야 되는 그거예요. 서강대랑 성균관대, 한양대 중에 어떤 학교 제일 가고 싶냐.
음.
왜냐면 지금 서강대는 우리가 반영식이 좋기 때문에 학과 선택을 조금 자유롭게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서강대가 정시 때는 공대 4개, 자연대 4개 이렇게 쓸 수 있고, 요즘은 인문계 학과까지 교차 지원을 할 수가 있는데 비교적 자유롭게 학과를 선택을 할 수 있고, 한양대는 최상위 학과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 세븐이라고 하는 뭐 융합전자나 컴퓨터나 뭐 그런 학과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한양대 중상위과랑 서강대 최상위과를 붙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뭐 이거부터 물어보죠.
네. 그나마 유리한 거를 선택하지 않을까.
유리한 거?
도찐 개찐이다.
조금이라도 유리한.
그럼 가치는 비슷한 거네요.
네, 가치는 비슷하다고 생각.
이제 이렇게 답을 하면은 그 시점에 따져보겠죠. 사실 서울대를 너무 합격 가능성이 없으면은 가군에 서강대를 쓰고 나군에 고대를 한번 써보자 이렇게 할 텐데, 그래도 저는 최종적으로는 이제 학생한테 추천해준 대로 밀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 가군에 서울대를 한번 써보자. 가군에다가 서성한을 쓰고 나군에다 연고대를 쓰는 것도 어차피 고대 하위과를 써야 되는데 이왕이면 다 옹심하라고 서울대를.
그러면은 서울대 쓰신다 했는데 면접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자신 있는 과목 위주로 학과를 선택하면 좋을 텐데 지금 생각은 어떤가요?
아무래도 수능을 치면서 화투를 공부를 해서 화학교육과를 쓰지 않을까.
우리 학생들이 집에서 혼자 진학 사이트에 예측해보고 할 때는 뭔가 상향원서의 가치랑 안정원서의 가치를 각각 생각해보는 게 중요하겠네요.
우리가 상향원서를 한다는 거는 이제 안정원서를 가게 될 확률이 높잖아요.
네.
상향원서는 어쨌든 간에 확률이 떨어지는 원서니까. 그럼 이제 안정원서의 가치를 비교를 해봤을 때 서강대 상위과랑 한양대 중상위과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근데 이제 상향원서는 한쪽은 고대, 한쪽은 서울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사실 안정원서 가치 비슷하고 상향원서 가치 차이가 좀 나면 이렇게 학생처럼 쓰는 게 맞죠.
이거 진짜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컨설팅 결과로 좀 준비를 한 거는, 이제 첫 번째 안은 1안은 가군의 서울대 사범대 생물교육이랑 화학교육 중에 하나를 쓰고, 그다음에 나군의 한양대 중상위과 정도를 쓰는 게 이제 첫 번째 안이고, 2안은 가군의 서강대 상위과, 나군의 한양대 최상위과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 안 드린 다군에 대해서는 보통 이 정도 성적대 학생들은 다군을 고민을 잘 안 해요. 나중에 선택하기 위해서 뭐 수의대를 가끔 써놓는 친구들도 있고, 다군의 수의대가 제주대밖에 없어서 근데 그거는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그런 의치한 수를 제외하고는 근데 공대 중에는 중앙대가 최고라서 중앙대를 쓰는데 뭐 무난히 붙기는 하죠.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 점수는 이제 가군 나군 중에서 하나를 붙어야 되는 점수라서, 그러면 원래 생각했던 대로
네, 그러면 저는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로 서울대 쓰고 한양대 중상위과를 쓰는 방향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고는 치킨 드실 거예요? 원서 쓰실 거예요? 그치?
아마 치킨 파티를 하지 않을까.
처음 받아봤다 했는데 어떤가요? 컨설팅.
근데 되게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말씀해 주셔가지고 결정하는데 도움 많이 될 것 같고, 조언해 주신 대로 그대로 하면 제가 혼자 작년에 했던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상담은 여기까지고 저희가 말씀드린 것 토대로 좋은 결정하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저희가 오늘 실제 수험생분을 모시고 정시 컨설팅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면쌤?
색다르고 새로웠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오늘 컨설팅 받은 공현님은 정말 끝까지 잘 마무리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역시 따뜻한 마음에 <laughs> 드릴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는 우리 유니브클래스 친구들도 곧 정시 원서 접수를 시작할 텐데 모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2월 달부터 진짜 열심히 해서 6평 때 전성기를 찍을 생각이 없다면 그냥 반수를 하시는 거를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6월까지 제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되게 대충대충 해가지고 6월 때 되게 후회를 많이 했어요. 재수와 반수를 고민하신다면 무조건 <laughs> 반수를 하는 방향으로 하시는 걸